Night Updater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미래지향적이고 우아한 전기 SUV 2025 현대 아이오닉 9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대담한 디자인, 첨단 기술, 친환경 성능을 결합한 이 차량은 그야말로 미래의 자동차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오닉 9는 현대의 최신 EV 스타일링을 보여주는 모델로 날카로운 LED 조명, 매끄러운 전면 그릴, 그리고 넓고 낮은 차체가 조화를 이루며 세련됨과 강인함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실용성과 미래지향적인 감각이 완벽하게 어우러졌습니다. 전면에는 픽셀 스타일의 시그니처 조명이 인상적이며, 이는 현대 전기차 라인업의 상징적인 요소 중 하나입니다. 측면으로 이어지는 유려한 라인과 flush 도어 핸들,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곡선은 아름다움과 효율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후면 디자인도 깔끔하고 현대적입니다. 테일램프는 전면 조명과 동일한 픽셀 패턴을 적용하였고, 배기구가 없는 디자인은 완전한 무배출 차량임을 강조합니다. 실내는 넓고 고급스러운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편안함과 연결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미니멀하면서도 기능적인 인테리어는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통합된 듀얼 스크린 구성이 특징입니다. Ambient 조명, 부드러운 소재, 지속 가능한 친환경 패브릭이 고급감을 더합니다. 시트는 푹신하고 편안하며 1열과 2열 모두 넉넉한 legroom을 제공합니다. 전기차 전용 EMP 플랫폼 덕분에 바닥이 평평하여 실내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현대는 확실히 탑승자의 편의를 우선시했습니다. 기술적 측면에서도 아이오닉 9는 풍부한 기능을 갖췄습니다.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충전, 고급 트림에는 증강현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탑재됩니다. 또한 현대 스마트센스 안전 패키지가 기본으로 제공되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자동 긴급 제동 등이 포함됩니다. 구동 방식은 최신 전기 powertrain이 바닥 아래에 탑재되어 있으며 싱글 모터 후륜 구동과 듀얼 모터, 사륜 구동 두 가지 버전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듀얼 모터 사양은 300마력 이상의 출력을 자랑하며 민첩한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주행거리도 인상적입니다.
아이오닉 9은 구성에 따라 별표 별표 약 30만 560km, 별표 별표의 주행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며 800V 고속 충전 시스템 덕분에 10분 만에 약 160km 충전이 가능합니다. 가정용 충전도 쉽고 효율적입니다. 레벨 2 충전을 지원하며 하룻밤 만에 완충이 가능합니다. 현대는 다양한 충전 네트워크와도 연동되어 있어 전국 어디서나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주목할 기능은 V2L, Vehicle to Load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 노트북, 캠핑 장비, 심지어 다른 전기차까지도 전력을 공급할 수 있어 실용성과 유연성이 뛰어납니다. 주행 성능은 조용하고 정제되어 있습니다. 도로 소음이 거의 없고 반응이 빠른 조향감과 낮은 무게 중심 덕분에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사륜 구동 모델은 눈이나 비 등 악천후에도 뛰어난 주행력을 제공합니다. 개성 있는 선택을 위한 다양한 트림과 컬러 옵션도 제공됩니다. 고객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모델을 고를 수 있다는 점에서 만족도가 높을 것입니다. 이제 가격을 살펴볼 시간입니다. 별표 별표 2025 현대 아이오닉 9의 예상 시작 가격은 약 5만 6천 달러, 한화 약 7,500만 원, 별표 별표이며 풀옵션 듀얼 모터 모델은 별표 별표 약 7만 2천 달러, 약 9,700만 원, 별표 별표까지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 가격은 기술력, 디자인, 주행거리 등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경쟁력 있는 수준입니다. 경쟁 모델로는 테슬라 모델 X, 포드 머스탱 마하E, 리비안 R1S 등이 있지만 현대의 가격 대비 가치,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디자인 측면에서 분명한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현대는 지속 가능성에 대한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9은 재활용 플라스틱, 식물 기반 섬유 등을 실내 소재로 활용해 친환경성을 강화했습니다. 현대의 훌륭한 보증 제도도 함께 제공되어 전기차를 처음 구매하는 소비자에게도 높은 신뢰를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운전자, 기술 애호가, 그리고 친환경 차량에 관심 있는 소비자 모두에게 아이오닉 9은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일상 통근, 주말 여행, 미래차에 대한 로망 All E SUV 하나면 충분합니다. 결론적으로 아이오닉 9은 단순한 EV가 아닙니다. 현대가 그리는 미래의 비전을 현실로 옮긴 결과물입니다. 동급 최고 수준의 주행거리, 빠른 충전, 우아한 디자인, 첨단 기술 all 이 요소들이 결합된 아이오닉 9은 전기 SUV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5 현대 아이오닉 9에 대한 자세한 리뷰를 전해드렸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공유, 구독 잊지 마시고 댓글로 아이오닉 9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도 들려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